안녕하세요. 용감한 닭, 용닭 BraveChicken입니다. 빠빠! 예, 제가 또 이렇게 괴성을 질러서 깜짝 놀라신 분이 계시다면 먼저 사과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이전 비디오에서 사실은 그 인트로 부분에 쓰고 싶은 음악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제 이소룡이죠. 브루스 리가 주연했던 그 용쟁호투, 영어로는 그 Enter the Dragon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이소룡이 괴성을 지르는 부분이 나오고 또 그 주제 음악이 굉장히 또 약간, 어, 약간 흥미있는 음악이어서 제가 용닭을 표현해 줄 수 있는 아주 적절한 인트로라고 생각돼서 이거를 사용하고 싶은데, 이게 저작권법 이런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이 저작권을 갖고 있는 회사를 살펴보니까 그게 이제 워너 브라더스가 이 저작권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번 주 금요일에 그 이제 그 워너 브라더스의 그 담당 부서에 이메일을 보냈어요. 그 제가 이제 그 제 유튜브 비디오에 그 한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정도 이 음악을 사용하고 싶은데 사용이 가능한지, 그리고 만약 가능하다면 어떻게 신청을 해야 되는지, 비용은 얼마인지, 그리고 사용 조건은 뭔지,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문의한 이제 이메일을 금요일 날 보냈는데 바로 이제 그 자동 응답이 오더라고요. 아, 그때 이제 미국이 그 월요일은 그때가 이제 그 Labor Day여서 휴일이었고 아마 화요일쯤에 답장을 주겠다라고 이제 응답이었는데, 오늘 현재 그 이제 구월 칠일 목요일인데 아직도 답장이 안 왔어요. 제 생각에 아무래도 예, 이메일이 쓰레기통으로 이렇게 처박힌 건 아닌가 뭐 이렇게 지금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제가 이제 육성으로 지금 이렇게 소리를 내고 있는데 이걸 계속 할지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내가 이걸 굉장히 싫어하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시청자들도 신청, 아, 시-, 굉장히 싫어할 거라고. 그래서 지금 사실은 좀 고민 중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 그 회사의 어떤 재무제표를 빠르게 확인하는 방법, 그거를 설명드릴까 해요. 어, 그, 저 같은 경우는 그 이제 사실은 종목을 발굴할 때 보통 어떤 방식으로, 어, 종목을 찾냐면, 음, 이 세 가지를 보통 이용해서 예, 그 종목을 발굴해요. 첫 번째는 저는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투자자가 아니고 예, 트레이더, 단기적으로 이렇게 그 단기적인 어떤 수익을 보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 fundamentals, 그 financial 이런 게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저는 보통 이제 그 차트를 통해서 어, 그 투자할 종목을 선정하게 돼요. 보통 이제 제가 그 스캔을 이렇게 해보면 보통 이제 제가 하루에 이렇게 점검하는 그 차트가 보통 한, 한 이백 개에서 한 이백오십 개 정도, 정도가 돼요. 그 중에서 제가 이제 그 원하는 그 패턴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 그 패턴을 만들고 있는 차트들을 선별하게 돼요. 그렇게 이제 줄여 나가다 보면 보통 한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로 이렇게 압축이 돼요. 근데 이제 그 열다섯 개, 스무 개 중에 스무 개 중으로 이렇게 이제 목록을 어, 좁혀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회사들은 어떤 회사들인지, 어떤 제품을 팔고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 그 재정 상태는 어떤지를 저는 확인을 해요. 이제 그 다시 말하면 그 financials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게 되는데, 그 어떤 트레이더 분들은 아예 그 트레이딩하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를 좀 알고 싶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예 그, 그 이런 펀더멘탈을 아예 무시하고 트레이딩 하는 건 조금 저한테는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들을 주로 이제 확인하는데, 그렇다고 제가 그 투자자는 아니어서 아주 깊게 심도 깊게 이렇게 그 파고 들어가는 편은 아니고 아주 간략하게, 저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일 분 정도 안에 이 회사의 재정 상태가 어떤지를 간략하게 확인하게 되거든, 확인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어떤 것들을 통해서 이 회사의 어떤 재정 상태를 확인하는지 요거를 설명, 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시간이 남으면 그 catalyst, 우리말로는 호재라고 하죠. 그래서 이 catalyst를 어, 또 어떤 catalyst를 제가 주로 살펴보는지 이것도 이제 곁들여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 사실은 그 트레이더들은 그 사실은 그 financials 이런 거보다는 catalyst가 사실은 더 중요해요. 그렇죠? 그 제가 약간 좀 비유를 드려서 설명을 한다 그러면 그 예전에 아주 이제 좀 약간 나이 드신 분들은 예를 들어서 딸에게 어떤 남자를 소개시켜주거나 또는 중매를 한다고 할 때 그 남자가 어떤 조건이 있는지를 예전 분들은 많이 확인하게 되죠. 제가 생각할 땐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전혀 쓸모가 없다. 아, 전혀 쓸모가 없는 건 아닌데 거의 예, 그 적절한 기준은 아니다라고 생각하는데 예전 분들은 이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되죠. 마찬가지로 주식을 볼 때도 이런 것들을 살펴보게 되는데 주로 뭐냐면 그 첫 번째, 어느 학교를 다녔느냐, 학보를 보고, 두 번째, 어느 직장을 다니냐, 그 사람의 이제 직업을 살펴보게 되죠. 뭐 대기업 사원인지 의사나 변호사처럼 전문직 종사자인지 아니면 사업을 하는 사람들인지. 그리고 또 물어보는 게 재산은 얼마야? 저 뭐 집은 있어? 차는? 이런 것들을 살펴보게 되는 거죠. 저에겐 그게 이제 주식으로 치면 그 약간 financial에 해당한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그, 그 다음에 살펴보는 것들은 뭘까요? 사람들 판단할 때 그 외모를 보기도 하고 인성을 보기도 하죠. 근데 저는 이제 그 외모가 일종의 catalyst라고 생각돼요. 예를 들어서 그 중졸이고 직업도 변변한 직업이 없어요. 재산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근데 만나봤더니 그 외모가 정우성이다 또는 원빈이다. 엄청난 catalyst죠. 그렇죠? Financial을 완전히 <laughs> 무시할 수 있어요. 그렇죠? 경우에 따라서는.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catalyst들이 그렇죠? 그 투자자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굉장한 어떤 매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들은 단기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financial보다는 catalyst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렇다고 이제 financial을 완전히 무시하기는 좀 힘들고 그래서 근데 그렇다고 이제 이거를 깊게 들어가긴 깊게 들어갈 사실은 필요도 없고 예 필요도 없다 필요가 없고 어느 정도 여러분들에게 트레이딩 하는데 확신을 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지 그거를 오늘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 제가 어떤 기준으로 이 financial들을 주로 살펴보냐면 세 가지로 크게 분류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예, 예, growth and profitability, 성장과 수익성이에요. 그렇죠? 두 번째는 뭐냐면 예, 리스크, 위험도가 되겠죠. 그다음 마지막으로 살펴보는 건 Low Valuation. 너무 고평가가 돼 있지 않고 저평가된 주. 그래서 나중에 예, 주식의 가치가 굉장히 높아질 수 있는 이런 주식인가. 보통 이 세 가지 기준으로 크게 나누면 세 가지 기준으로 그 회사의 어떤 financial들을 이렇게 확인하게 돼요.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 봐서 첫 번째 그 성장과 수익성인데, 그럼 이걸 어떻게 확인하느냐? 보통 이제 세 가지 정도로 확인을 해요. 첫 번째가 revenue, 그 다음 두 번째가 net profit, 그 다음 세 번째 기준으로 제가 살펴보는 건 예, Free Cash Flow, 현금 흐름이죠. 그 revenue는 그 회사가 벌어들이는 어떤 총 수익을 말하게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오 년 정도, 오 년 정도의 예, 자료를 가지고 이 회사가 이렇게 꾸준히 해마다 예, 수익이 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게 되죠. 그래서 꾸준히 회사가 수익이 늘어난다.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회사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게 돼요. 그 다음에 살펴보는 건 뭐냐면 net profit, 순수익인데 경우에 따라서는 회사가 이게 총수익이 늘어나지만 순수익이 늘어나지 않는 회사가 있어요. 그 왜 그런가 살펴보면 제가 이제 식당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그 식당을 개업했는데 어 이제 손님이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렇죠? 그 매상은 늘어나고 있는데 수익을 이렇게 따져보니까 수익은 오히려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왜 그런가 살펴봤더니 경우에 따라서는 임대료가 굉장히 높아졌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종업원들을 많이 고용했는데 종업원들의 임금이 또 굉장히 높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식자재죠. 그렇죠? 음식에 들어가는 식자재 비용이 갑자기 예, 너무 상승했다. 그러면 그, 그 revenue는 굉장히 수익은 굉장히 늘어나지만 그 net profit 이게 굉장히 줄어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단지 그 revenue만 살펴보지 말고 순수익도 이렇게 매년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회사인지, 그렇다면 굉장히 좋은 회사, 그 이 수익성이 굉장히 늘어나는 좋은 회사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다음 마지막 살펴보는 그 항목은 뭐냐면 free cash flow, 그 현금 흐름인데 그 free cash flow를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 net profit에서 그 이제 우리나라는 감가상각이라고 하죠. 그렇죠? 예, depreciation, 아, depreciation and amortization 이거를 빼고 거기다가 이제 capital expenditure, 이게 우리말로 정확하게 어떤 제가 용어가 좀 생각이 안 나서 어, 제가 말씀드리기 힘든데 그거를 더한 예, 어, 금액이 이게 그 이제 현금, free cash flow, 현금 흐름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거를 구하는 공식은 사실은 중요하지 않고 그 웹사이트에 가보면 그 free cash flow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free cash flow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회사인지를 확인해 주시면 돼요. 근데 단지 한 가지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렇게 free cash flow가 너무 이렇게 많아도 사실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왜 문제가 되냐면 이렇게 free cash flow가 너무 많다는 건 회사가 재투자를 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의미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free cash flow가 너무 많은 거에 항상 좋은 건 아닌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free cash flow가 늘어난다라는 건 수익성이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free cash flow가 이렇게 많다면 회사가 이제 부채를 갚는데 그거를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그 dividend 이거를 줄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경우에 따라서는 이 현금을 가지고서 어, stock buyback, 회사가 주식을 다시 사들일 수 있어요. 그렇죠? 자기 주식을. 그러면 주식 수가 줄어들면서 그 이제 earnings per share 이피에스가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렇죠? earnings per share가 늘어나고 그러면 주식 가격이 상승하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예, 그 free, free cash flow 이게 많은 것도 사실은 주식 가격을 상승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growth and profitability 이 부분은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제가 주로 확인을 하게 돼요. 자, 그 다음 제가 확인하는 항목은 뭐냐면 risk, 위험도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부분을 가지고 위험도를 확인하는가? 저는 주로 이제 그 current ratio라 그래요. 그렇죠? 예, 어떻게 계산하냐면 예, 음, 그 current ratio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그 current asset, 그 다시 말하면 단기간에 유동화, 다시 말하면 현금화 할 수 있는 자산을 current liability, 일 년 안에 갚아야 되는 부채로 나누는 거예요. 그렇죠? 자산을 부채로 나눈 것이 예, 일보다 크면, 다시 말하면 자산이 부채보다 높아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일보다 높은 회사라 그러면 리스크가 굉장히 적은 거고 그거에 비해서 자산보다 부채가 굉장히 많다, 일보다 작다 그러면 어, 회사가 경우에 따라서는 경제 사정이 안 좋아지고 수익률이 줄고 에, 그래서 근데 이제 그 부채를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예, 그쵸.
저하게, 저하, 저하되게 되면 그 회사의 위험도, 도산할 수 있는 위험도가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 current ratio를 통해서 회사의 위험도를 살펴보게 돼요. 그 다음 마지막 그 low valuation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그 low valuation은 제가 그 회사의 어떤 가치, 회사가 좀 저평가된 가치가 있, 저평가되었는가 이거를 제가 어떻게 하냐면 예, 그 PE ratio라 그래요. 우리나라에서는 이거를 PER 이거를 붙여서 per라고 보통 얘기하는 게 보통이더라고 보니까. 근데 per라는 용어는 사실은 미국에서 쓰지는 않는 용어고 보통은 그냥 PE 또는 PE ratio 보통 이렇게 불러요. 그렇죠? 그래서 다시 말하면 그 earnings 수익 대비 price 가격이 너무 높은 거 아닌가, 높은 것인가 아닌가를 확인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PE ratio 수익 대비 가격이 이십 이하이면 좀 저는 괜찮다고 봐요. 그렇죠? 이십 이상으로 올라갔다 그러면 약간 고평가된 주식, 그래서 더 이상 주식이 올라가기 좀 힘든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지금 예를 들어서 그 에스앤피 그 오백, 오백 주식의 예, PE ratio가 얼마인가 제가 살펴봤더니 지금 한 이십오 정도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제가 보기엔 상당히 좀 고평가되어 있는 상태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이 부분이. 예, 일반적인 평균보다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기엔 저는 이제 그 시장이 굉장히 좀 내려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예, 그런 견해를 저는 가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해 보면 그 financial을 모든 걸 다 살펴볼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 모든 metrics를 다 살펴볼 수는 없고 저는 빠르게 지금 간단하게 이 회사가 어떤 재정 상태에 있는지를 확인하게 되는데 세 가지로 나눠보고 그 세 가지를 조금 더 세분해 보면 다섯 가지. 그래서 revenue, 수익, net profit, 순수익, free cash flow, 현금 흐름, 그다음에 current ratio, 현재 부채와 자산의 비율이 어떻게 되는가, 그다음에 그 valuation을 PE ratio를 통해서 확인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정도 확인하는데 일 분이 안 걸려요, 사실은. 예. 빠르게 저 같은 경우에 이런 걸 좀 많이 해봐가지고 딱 보면 이제 한 일 분 안에 이 회사가 어떤 건지를 확인하게 되고, 그래서 이 다섯 가지 항목을 바탕으로 저는 이제 등급을 매겨요. 예를 들어서 이 다섯 개 항목 모두가 다 좋다 그러면 A, 그 중에서 뭐가 하나 빠지는 것 같다 그러면 B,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뭐가 하나 빠진다 그러면 C, D, 그 다음에 다 내가 다섯 가지 항목 다 걸린다 그러면 F. 그래서 F라고 판정된 주식은 저는 trading 하지 않아요. 그렇죠? 최소한 D 이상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음.
예, 그렇게 제가 그 이제 회사의 어떤 financial들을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본다, 살펴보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제가 좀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음, 구체적으로 제가 이제 웹사이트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한번 확인해 볼 텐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웹사이트들이 있는데 제가 뭐 권해드리고자 하는 웹사이트는 그 investing 닷 컴이라는 웹사이트예요. 여기 보시면 이제 그 한국어로도 한국어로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하나 ticker를 하나 확인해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사는 그 주식 중에 하나죠. 그 애플 주식을 한번 살펴볼 텐데 거기서 이제 여기서 애플을 치시고 들어가셔서 음, 요 부분, 요 부분에서 financials 요 부분을 이렇게 살짝 클릭해 보시면 그, 애, 그 애플 회사의 그 financial들을 살펴볼 수 있어요. 여기 이제 annual 예, 연간으로 되어 있고 quarterly 분기별로 되어 있는데 그 연간으로 한번 살펴보죠. 애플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여기는 사 년 사, 사 년에 걸친 그 이제 자료가 나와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수익이 늘어나고 있죠. 이 약간 이 하늘색 색은 그 total 어, revenue 총수익이 되겠고 예, 그 이제 회색은 net income 순수익이 되겠어요. 그래서 총수익과 순수익이 점점 늘어나는 아주 좋은 예, 그래프를 지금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free cash flow 현금 흐름을 살펴보는데 현금 흐름도 예, 굉장히 좋은 상태예요, 지금. 근데 조금 지금 제가 보니까 이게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그렇죠? 지금 cash가 지금 어, forty-eight billion dollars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은 이게 제가 다른 곳에서 이게 맞는가 확인해 봤더니 이게 맞지는 않더라고요. 계산이 계산이 조금 잘못되어 있는데 어, 제가 지금 그런 거를 이렇게 따지는 시간은 아니니까 어, 현금 흐름도 굉장히 우상향하고 있다. 괜찮다. 그 다음에 이제 리스크 부분을 가서 살펴보면 그 balance sheet, 그 대차 대조표를 보면 예, 하늘색은 이제 자산, 회색은 그 liability, 그 부채가 되겠죠. 자산이 부채보다 굉장히 좋은 높은 상태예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이제 리스크도 확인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low valuation, 그 PE ratio로 살펴봐야 될 텐데 이 웹사이트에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예, 저는 이제 그, 저, 그 Yahoo Finance 가끔씩 하는데 여기가 조금 예, 확인하기가 편하니까 이쪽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그래서 살펴보면 여기 이제 PE ratio라고 되어 있는데 애플의 경우는 삼십으로 나와 있죠. 제가 이십 넘으면 조금 약간 고평가라고 됐는데 지금 현재 삼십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그 우리나라 분들이 이제 굉장히 좋아하시는 주식 중에 하나죠. 그렇죠? 테슬라가 있는데 테슬라의 그 PE ratio는 칠십삼이네요. 그렇죠? 거의 애플의 거의 두 배 정도 되는 PE ratio, 굉장히 고평가되어 있는 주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 테슬라가 굉장히 예전에 비해서 가격이 굉장히 많이 내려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PE ratio가 굉장히 높다. 그 다음에 최근에 가장 핫, 뜨거웠던 그 주식이죠. 엔비디아. PE ratio를 살펴보니까 <laughs> 백십사네요. 그렇죠? 아주 고평가되어 있다고 저는 사실은 판단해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너무 고평가되어 있는 주식은 사실은 투자하기도 굉장히 힘들고 trading 하는데도 조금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죠. 조금 경계하셔야 될 저 너무 고평가된 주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그 성장과 수익, revenue, net profit, 예, 그 다음에 current ratio, 아, 예, free cash flow 이 세 가지, 그 다음에 risk는 current ratio, 그 다음에 low valuation은 PE ratio를 통해 이 다섯 가지를 통해서 financial을 제가 확인한다. 요거를 조금 알려드렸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어, 비디오를 끝내기 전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그 financial도 보지만 사실은 저는 catalyst, 호재가 뭔가 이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 호재가 보통 어떤 것들이 있냐면 제가 이제 주로 많이 보는 것들은 가장 많이 보는 거는 이거예요. 그렇죠? Earnings. 그 회사의 어떤 분기별 그 수익이 얼마큼 났는가 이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모든 그 전 섹터에 걸쳐서 earnings가 좋으면, 예상보다 좋으면 주식은 상승하고 그 예상보다 earnings가 낮다 그러면 주식은 하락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earnings가 가장 중요한 catalyst 중에 하나예요. 그다음에 제가 두 번째로 눈여겨보는 주식, 아, catalyst는 뭐냐면 음, 그 new product launch, 신상품 발매예요. 그렇죠? 음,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애플 같은 경우에 그 이제 새로운 그 아이폰이 나온다. 그러면 어떻게 사람들이 새로운 아이폰에 대한 기대감이 높고 그 아이폰, 아이폰이 많이 팔리게 되면 회사의 수익은 올라가고 그 수익이 올라가니까 주식, 주식도 반영돼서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신상품 발매 또는 제약회사 같은 경우는 신, 신약 발매를 하는 경우에 역시 주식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호재로서 이런 것들이 있는가, 주식이 많이 상승하고, 상승하고 있을 때 이런 호재가 있는가를 제가 주로 살펴보게 돼요. 세 번째 제가 살펴보는 예, catalyst는 예, 엠 앤 에이, 기업 인수합병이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큰 회사가 작은 회사를 인수합병한다라고 소문이 도는 경우, 발표도 아니고 소문이 나는 경우에 주식들이 급상승하게 돼요. 왜? 인수당하는 회사의 주식이 보통은 그 프리미엄이, 프리미엄이 얹어져서 현재 가격보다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상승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엠 앤 에이, 인수합병 발표가 나거나 또는 소문이 나도 주식이 굉장히 올라갈 수 있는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coughs> 살펴볼 수 있는 <coughs> 그 호재는 그 임상 실험 결과예요. 우리가 보통 이제 그 일 상, 이 상, 삼 상이라고 하잖아요. 그 phase one, phase two, phase three. 그래서 그 임상 결과가 굉장히 좋다라고 발표가 나오게 되면 특히 이제 그 바이오테크 같은 경우는, 바이오주 같은 경우는 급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사실은 여기 이제 제가 이전에 그 트레이딩 했었던 그 ticker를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비비아이오, 어, Bridge Bio Pharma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 회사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월 십칠일 날 그 우리말로는 떡상이라고 하죠. Gap up 이렇게 됐어요. 자다 일어나 보니까 급격히 상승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왜 그런가 어, 살펴봤더니 어, 이 당시에 그 회사가 그 삼상의 결과를 발표했는데 이 삼상의 결과가 굉장히 긍정적이다라는 발표를 하게 됐어요. 그렇죠? 그 발표가 있고 나자마자 바로 다음날 주식이 급상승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임상실험 결과가 특히 바이오주한테는 굉장히 큰 호재로 작용할 수 있어요. 저는 사실은 이 ticker를 사실은 유심히 보고 있었어요. 그렇죠? 왜 그러냐면 이제 이 ticker가 일정한 그 형태, 그 패턴을 이렇게 만들고 있었거든요. 저는 이거를 좀 보고 있다가 이 그 flag를 이렇게 뚫고 나왔던 요 지점, 요 지점에 사실은 진입을 하고 스탑은 요 아랫부분에다가 스탑을 설정해 놨어요. 근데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 주식이 올라가진 않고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제가 이제 칠월 달에는 그 해외 나간 일이 있었거든요. 해외 나가서 이제 어느 날 제 이제 그 포트폴리오를 확인해 봤더니 어느 날 갑자기 이게 사, 예, 엄청난 수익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이 주식이. 그래서 왜 그런가 확인해 봤더니 아, 삼상 결과가 굉장히 긍정적이다는 발표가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요 부분에서 이제 매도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잠깐 예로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이런 것들이 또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
예. 그리고 뭐 한 가지 뭐 더 얘기를 드린다 그러면 음, 그 이제 회사가 다른 회사와 계약을 통해서 물건을 판다든지 용역을 제공한다든지 이런 계약 발표가 나게 되면 역시 회사의 수익률이 올라갈 거니까, 그렇죠? 그 기대 심리로 주식도 상승하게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new contract, 새로운 계약이 성사됐는지 안 됐는지, 또는 이제 또 어떤 경우는 다른 회사가 이 회사에게 새로운 투자를 한다, new investment, 뭐 이런 것도 굉장히 호재로 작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호재가 있는지 없는지가 사실은 트레이더에겐 더 중요한데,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은 저는 제가 사실은 더 눈여겨 부분, 눈여겨보는 부분들이에요, 이 부분들은. 그래서 이, 이 트레이더에게 이 catalyst가 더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financial을 아주 무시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어떻게 빠르게 이걸 확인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해서 세분하면 다섯 가지가 되겠죠. 다섯 가지를 보고서 아, 이 정도 회사면, 그죠? 안심하고 내가 trading을 해볼 수 있겠다. 확인을 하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chart, financials, 그러면 catalyst 이 세 가지가 모두 다 갖춰진 그런 주식이라면 엄청난 모멘텀을 보여줄 수 있어요. 주식이 끝도 없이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떻게 빠르게 회사의 재정 상태, financials를 확인하는지 그거를 설명드렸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해서 그 비디오를 마치려고 하고요. 그 전달해 드렸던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앞으로 그 비디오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빠빠!